CBS 교계 소식입니다. 먼저 창원 지역 소식입니다. 창원 남산교회에서는 전임 부교역자를 청빙합니다. 서류 접수는 30일까지 방문, 이메일 또는 등기로 가능하며 자세한 문의는 603국에 6000번으로 연락 바랍니다. 고신 경남노회 노회발전위원회가 30일 오전 11시에 창원 세광교회에서 열립니다. 서머나교회는 10월 1일까지 매주 토요일 오전 5시 30분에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를 주제로 가을 가족 토요 새벽 기도회를 가집니다. 사단법인 경남 성시화 운동본부에서 주관하는 경남선교 133주년 기념 2022 경남선교의 날 감사예배가 10월 2일 오후 3시에 경남선교 120주년 기념관 광장에서 열립니다. 동창원 한빛교회 임직식 및 취임 감사예배가 10월 2일 오후 3시에 개최됩니다. 월드비전 경남울산 지역본부에서 주관하는 2022 창원 글로벌 나눔 걷기 대회가 10월 3일 오전 10시부터 3.15 해양누리공원에서 개최됩니다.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참가비는 2만 원입니다. 참가자에게는 메달과 티셔츠 등 다양한 사은품이 지급됩니다. 자세한 문의는 255국에 9393번으로 연락 바랍니다. 제11회 코리아 합창제가 10월 4일 저녁 7시 30분에 창원 성산아트홀 대극장에서 열립니다. 고신 경남노회 원로장로회 추계 단합 행사가 10월 6일에 울산 대나무숲 생태공원에서 개최됩니다. 서머나교회는 10월 23일 저녁 7시에 찬양사역자 시와 그림 김정석 목사를 초청해 2022 새생명축제 가장 귀한 당신을 위한 이야기를 엽니다. 경남 기독문화원에서는 제4회 경남 기독문화상 공모를 시작합니다. 공모기간은 10월 1일에서 10월 31일까지며 목회 부문, 문화예술 부문, 사회봉사 부문이 있습니다. 부상 및 자세한 문의는 282국에 7733번으로 연락 바랍니다.
2022 고신 가족 찬양대회가 11월 12일에 대구 만민교회에서 열립니다. 참가 신청은 10월 26일까지 받으며 자세한 문의는 010-3851-1213번으로 연락 바랍니다. 창원제일교회 교육위원회에서 지하 놀이터 안전관리자로 섬겨주실 분을 찾습니다. 매 주일 오후 12시부터 15시까지며 소정의 봉사료를 지급합니다. 자세한 문의는 275국에 9470번으로 문의 바랍니다. 계속해서 마산 지역 소식입니다. 사단법인 경남기독교총연합회에서 주최하는 제2회 경남 탁구선교 한마당 축제가 10월 1일 오전 8시에 마산 실내체육관에서 열립니다. 신광교회는 10월 23일 저녁 7시에 배우 강신일 장로를 초청해 1023 전도축제를 진행합니다. 창원 영광교회는 10월 23일 오전 11시에 예수님과의 행복한 만남을 주제로 2022 행복나눔 축제를 엽니다. 강사는 찬미워십 대표 민호기 목사며 자세한 문의는 295국에 9230번으로 문의 바랍니다. 이어서 김해 지역 소식입니다. 김해중앙교회 2022 가을 대부흥집회가 은혜 위에 은혜가 더하여질수록을 주제로 28일까지 저녁 7시 30분과 새벽 5시 30분에 열립니다. 강사는 소명중앙교회 담임 목사 김대성 목사입니다. 김해 활천교회는 10월 22일에 교회 창립 90주년 기념 불우이웃 돕기를 위한 사랑의 바자회를 엽니다. 김해제일교회에서는 교회 시설을 관리할 30세 이상 남성 직원과 일종 보통 이상 면허를 가진 주일 차량 운행자를 모집합니다. 자세한 문의는 334국에 4568번으로 연락 바랍니다. 계속해서 진주 지역 소식입니다. 진주 대광교회는 28일까지 새벽 5시와 저녁 7시 30분에 너희가 살아나리라를 주제로 2022 심령부흥회를 개최합니다. 강사는 수원 보배로운 교회 담임 류철배 목사며 자세한 문의는 교회 사무실 761국에 6866번으로 연락 바랍니다. 통합진주교회는 10월 2일 오후 4시에 새성전 본당에서 찬양사역자 장종택 목사를 초청해 찬양집회를 엽니다. 진주 성남교회는 10월 21일 오후 7시 30분에 복화술사 안재우 소장을 초청해 전도부흥축제를 엽니다.
제45회 고신 경남 진주노회 어린이대회가 11월 5일 오전 9시 30분에 삼한교회 복지관에서 개최됩니다. 등록 마감은 10월 16일입니다. 이외 경남 지역 소식입니다. 거제 고현교회는 30일까지 영성으로 승리하라를 주제로 가을 부흥사경회 주간으로 섬깁니다. 강사는 김용희 선교사외 2명입니다. 고신 경남 남부노회 정기노회가 10월 10일부터 11일까지 충무제일교회에서 열립니다. 양산 삼양교회는 10월 23일 오전 10시와 12시에 조희련 집사를 초청해 153 전도축제를 엽니다. 자세한 문의는 385국에 7248번 교회 사무실로 연락 바랍니다. CBS 교계 소식이었습니다. 교계 소식 신청은 경남 CBS 224국에 5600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